여기서
알았냐? 아, 만약에 내가 다시 태어났으면 나 진짜. There was a problem though. 문제가 하나 있었대. The scrubbers 뭐는?
솔.
수- 솔은 가끔씩 badly 별표. Badly가 나쁘게란 뜻이 아니라 심하게란 뜻이야. 심하게 뭐를? 접시를 손상시켰죠.
손상.
됐니? 자, 코크레인은 approach 별표 세 개. 포인트. 야, approach가 무슨 뜻이야?
접근하다.
발송하다.
뭐뭐에 접근하다는 뜻이죠? 뒤에 approach to 쓰면 절대 안 돼. 알았죠? approach to 안 된다 해. 선아, approach to x. Approach to 안 돼. Approach 다음 to 쓰면 안 된다. 찬이 알겠니?
네.
어, to 쓰면 안 돼. 어디 어디 이거 to 쓰면 안 돼. Marry 다음 with 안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알았죠? 근데 이거 진짜 정말 편해서 진짜 신세계일 거야 아마. 야, 너네는 결혼 몇, 너 몇 살에 할래? 지금 네가 얘기하는 그 나이에 딱 할 거야. 몇 살 때 할래? 패스. 몇 살 때 할래?
스물여덟.
스물여덟? 어, 되게 일찍 하고 싶어 하네. 몇 살 때 할래?
삼십.
서른 살? 어, 몇 살 때 할래?
생각은 없어요.
안 할 거야.
사랑하면 하겠죠.
너는 몇 살 때 할래? 삼십이라고 해.
생각 안 해봤어요.
삼십이라고 해. 삼십.
아, 사, 삼십세요.
오케이. 그럼 둘이 할 가능성이
네?
응?
네?
스물여덟이라고 하세요.
아, 싫어.
아, 스물, 아, 아, 스, 저 스물아홉이에요.
스물아홉?
네.
그럼 나랑 할 가능성이 큰데.
개 싫어하는데?
어, 너 근데 되게 일찍 하고 싶어 한다. 둘 다도.
아, 그래요?
어, 요즘에는 여자들도 되게 늦게 하던데, 그지? 남자도 좀 늦게 하고. 이게 수명이 너무 길어져서 그래. 예전에는 서른 살에 하면 육십 살에 죽잖아. 그래서 삼십 년만 같이 살고 가, 가는 거잖아. 근데 요즘 서른 살에 하면 칠십 년을 같이 살아야 되거든?
와, 최악이야.
와, 한 번 이혼해야 돼.
최악이야.
아, 주- 진짜 한 번은 해야 돼. 한 두 번 정도 해야 돼. 아, 너무 오래 살잖아. 칠십 살. 아,
이 영상을 바치자.
그래. 나도 열심히 잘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씨발.
영진쌤 진짜 이혼 당하는 거 아니야? 어떡해.
야, 했으면 내가 했지. 왜 내가 다 같이 보세요. 야, 칠십 년 어떻게 같이 사냐. 와, 나 지금 십 년 살았거든? 진짜 존나? 아, 미안하다. 너무 행복합니다. 자, 코크레인이 뭐 했어?
그래.
접근했대요.
어? 접근했대. 뭐를?
과정.
과정.
가정을 differently ly 동그라미 다르게 접근해봤죠? ly 써야 돼, 여기는. 여기는. 됐죠? 자, 그 다음에 읽으세요. 야, 읽으면 너야.
She was, she, she used what,
She used. 아, 코크레인 여자였어?
네.
어, 남자인 줄 알았네. 이름 왜 코크레인이야? 코쿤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조세핀이잖아요.
아, 오케이, 해보세요.
she used what water
Itself.
Itself.
그게 뭐야? Water pressure. 뭐야? Pressure.
저,
수압이죠? Instead of 뭐 대신에?
솔.
솔 대신에. 됐냐? 자, 그 다음에 해석합니다. He thought, she thought that high water pressure가 would 밑줄. 당연히 will의 과거형입니다. 뭐 할 것이라고?
일을 잘함.
아니 아니. 행주, 아니 그러니까 솔의 일을 대신할 거래. 됐죠? And damage, damage the dishes less. 덜 손상시킬 거래.
덜
그치? 됐죠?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Her machine, 그녀의 machine은 which pumped hot, soapy water onto dishes. 그치? 그래서 뜨겁고 뭐야? 비눗물을 onto dishes 뭐 한 거야?
접시에 펌프.
접시 위에다 뭐 한 거니? 펌프한 그녀의 machine은 became successful in restaurants. 그치? And later in homes. 레스토랑에서도 인기가 많고 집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거야. 이 예시는 again shows that creativity 뭐는 창의성은 뭐의 결과이다?
창의성. 다르게 생각하는.
다르게가 thinking 꾸며주세요. 생각하는 것. 다르게가 생각하는 것. 선생님, 명사를 꾸며주니까 도, thinking은 도, 동명사잖아. 명사를 꾸며주니까 이건 형용사들 아니야. 동명사는 동사의 특징 갖고 있다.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differently. 오케이? 자, 서술형. This is example. 하지만 의미 없다. 다 외우세요. 자, 숙제 드립니다.
어, 이거.
숙제. 다음 시험부터 알려드릴게요. 시험. 너네 일과 통문장 봤죠? 지금 어, 이거 이과 통문장 봤죠?
이거는
일과는
설마?
아직
안 봤죠? 그럼 일과 통문장 한번 봐봐.
근데 우리 애가 통문장 안 본다지 않았어?
주, 봐, 봐. 줄 테니까 보시고 자, 너네가 채점하세요.
네.
일과 통문장. 알았죠? 이거 안 된 사람 오늘 나와서 조금만 하면 돼. 조금만 하면 돼.
쌤, 저 내일 올게요.
내일 오세요. 알았죠? 너네가 하세요. 너네가 채점을 공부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하세요. 두 쪽하고 그냥 외워. 써.
네.
두 쪽하고 쓰고 두 쪽하고 쓰고 두 쪽하고 쓰고 써. 그렇게 합시다. 한 쪽씩은 하지 말자. 알았지? 두 쪽하고 쓰세요. 일과 통문장 하시고 숙제는 워크북 이제 필요 없으려나? 워크북 펴봐.
일과요?
아니, 이거야. 파트
다 했는데?
이과는 다 했어요. 그
일 과는?
이거 안 했어요.
일과 제가 했어요.
어, 그러면 일 과 파트 삼, 사, 오만 하면 이거는 좀 필요하거든. 파트 삼, 사, 오.
그럼 육은 뭐예요?
몇 쪽이에요?
어? 쪽수 알려줘야 돼. 씨.
네.
어.
삼십삼부터
삼십삼부터
음,
삼, 칠십오.
칠십오까지. 이거 근데 금방 할 거야. 삼, 사, 오니까. 이거 동사 어형만 바꾸는 거거든. 삼, 사, 오만 합시다. 알았죠? 그 다음에 이거 문제 풀기 좀 하면 안 될까?
안 돼.
하면 안 되겠지.
네.
끝!
와,
남아, 남아서 좀 더 하고 가세요. 가지 마. 내일 오시고 통과했고 좀 더 하자.
네.